지금은 제가 아, 숙주나물하고 어, 쌈채소 제가 텃밭에 수확한 걸 이게 이제 삶아서 숙주하고 어, 쌈채소들을 저기 삶아서 데쳐서 냉동실에 넣어놨던 거예요. 시원하게. 그래서 그거랑 요거는 이제 숙주밥 했던 거, 숙주나물밥인데 숙주를 좀 건져냈는데도 안에 숙주가 좀 많이 있죠. 밥을 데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요걸 두 개를 이제 비비려고요. 여기는 쌈채소 종류는 뭐, 어, 팥 종류도 팥, 녹두, 뭐 쥐눈이콩 잎에다가 우엉잎, 그 다음에 당귀잎, 어, 그 다음에 또 뭐 있냐, 아, 미나리 등등해서 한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정도 되겠네요. 숙주나물까지 하면. 하여튼 뭐 모든 쌈 비빔밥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우리 고우신 동상님께서 참치를 또 잔뜩 사다 주셨거든요. 요거는 이제 김치찌개용 참치입니다. 그래서 참치를 이렇게 잔뜩 넣어서 제가 이제 비빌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참치랑 비비면서 밥은 따뜻하고 나물은 시원해요. 음, 근데 어쨌든 맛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숙주랑, 아이고 숟가락으로는 비비기가 힘드네. 이렇게 해서 젓가락 한번 꺼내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 여기 이제 들어간 건요, 참, 아, 참기름 좀 하고, 그 다음에 된장하고, 이게 이제 나물들 나옵니다. 나물이고, 음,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숙주나물한테, 그 다음에 이제 초고추장하고 와사비도 조금 넣었어요. 본래는 이렇게 비벼 먹으려고 생각 안 했는데, 갑자기 나물 비빔밥이 먹고 싶어진 거예요. 숙주나물만 와사비랑 해서 비벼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그게 아니고, 이제 이게 완전 일이 커졌어요. 어우, 비비기도 완전 까르기가 힘드네. 그래서 이제 참치까지 넣어서, 여기도 이렇게 이제 지금 비빕니다. 아, 좀 비주얼이 이상한가요? 전 좀 원래 이렇게 엉뚱하게 잘 먹습니다. 하루에 한 끼 먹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제 나름대로 맛있게 먹는다고 먹는데 딴 분들이 보시긴 또 어떨지 모르죠. 야, 떨어져라. 아, 자, 이제 젓가락을 일단 빼놓고 숟가락으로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일단 대충만 제가 이게 누가 촬영을 도와주면 이게 제가 보기 좋게 영상을 찍을 수가 있는데 혼자 하다 보니까 맨날 이 모양입니다. 이해해 주시고요. 일단은 다 비비는 거는 좀 어렵겠고, 일단 일단 제가 위에 것만 한번 이렇게 비벼서 맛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나물이 어, 몸에는 엄청 좋겠죠. 골고루 들어있어서 음, 그런 대로 뭐 영양식으로는 아주 어, 구실 것 같습니다. 어떤 이제 일본의 유명한 그 의사분이 백 세 넘게 사실 의사분이 유튜브를 제가 봤는데 하루에 채소를 삼백오십 그램을 먹어야 된대요. 그러니까 채소 삼백오십 그램 엄청난 양이죠. 어, 그분은 그렇게 드신다 그러더라고요. 뭐 지금 아직까지 살아계신지 모르겠죠. 몇 년 전에 백사 세라니까 지금은 뭐 보다 연세가 더 많이 드셨겠네, 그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대충 뭐, 뭐 숙주가 이 안에 더 있는데 음, 볼까요? 야, 좀 나와라. 이거 봐요. 엄청 많죠? 예, 숙주가 지금 엄청 많습니다. 이게 밥이, 밥도 엄청 많은데, 이 나물하고, 음, 지금 뭐, 뭐 하다못해 이게 참치부터 해갖고 아주 제가 보면 꼭 옛날에 꿀꿀이밥 같은 거, 우리, 우리나라 육십 년대 못 살 때 피난 시절에 꿀꿀이밥이라고 있었었대요. 예, 저희도 뭐 옛날에 그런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뭐 그런 식이네. 근데 어쨌든 비비면 다 그러니까 맛만 좋으면 되죠 뭐. 네. 아유, 막 흔들리고 난립니다. 그죠? 이게 잘 안 비벼지다 보니까. 어쨌든 요렇게 해서 제가 일단 그러면 나물이랑 숙주를 해서 음, 한 숟가락을 떠보겠습니다. 맛이 어떤가 모르겠네. 이 된장 넣어가지고 맛은 있을 것 같은데, 음, 참기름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나물이 시원하고 밥은 따뜻해서 음, 먹을만합니다. 맛있네요. 괜찮네요. 음, 참치 맛도 나고, 제가 참치에서 와, 와사비 좀 넣었더니 음, 와사비 쏘는 맛도 있고 아주 괜찮네요. 음, 숙주도 괜찮지만 이 나물도 음, 당귀 향도 푹푹 나고 아주 맛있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음, 맛있게 <clears throat> 점심시간이 좀 지났네요. 그래도 늦게 드신 분은 맛있게 드시고, 이제 기온이 좀 내려갑니다. 그죠? 오늘 비 오고 나면 이제 내일부터 날이 좀 더 선선해진다는데, 그래도 한낮에는 아직 삼십 도 넘어가니까 한낮 자외선이나 이런 거 조심하시고요. 항상 무탈하시고, 이제 음, 이번 주 지나면 이제 완전히 이제 가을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면 올해는 추석이 빨리 와서 바로 또 추석이네요. 하여튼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음, 항상 무탈하게 하시는 일 다 잘 되십시오. 자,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건강하세요.